하나님의 도움으로 풍부한 재산을 가지고 애굽에서 가나안으로 돌아온 이 아브라함, 그는 이제 베델과 아이 사이에 제단을 쌓고 하나님께 예배를 드렸습니다. 2절부터 4절까지 함께 보시겠습니다. 아브라함에게 가축과 은과 금이 풍부하였더라. 그가 네게브에서부터 길을 떠나 베델에 이르며 베델과 아이 사이 곧 전에 장막 쳤던 곳에 이르니 그가 처음으로 제단을 쌓은 곳이라. 그가 거기서 여호와의 이름을 불렀더라. 아멘. 이 예배는 위기의 순간에서 지켜주시고 보호해 주신 하나님께 감사드리는 예배였습니다. 그렇게 머문 땅에서 아브라함의 가족은 생육하고 번성하였습니다. 양과 소가 늘어나자 아브라함과 조카 롯의 목자들의 다툼이 생기게 됩니다. 결국 아브라함은 조카 롯과 헤어지기로 결심하고 서로 그 땅을 떠나기로 합니다. 아브라함과 롯은 전혀 다른 선택을 합니다. 롯은 동쪽의 애굽처럼 기름진 땅을 선택했습니다. 그렇게 발걸음을 옮긴 곳은 결국 소돔까지 가게 됩니다. 10절 말씀 함께 보시겠습니다. 이에 롯이 눈을 들어 요단 지역을 바라본즉 소알까지 온 땅에 물이 넉넉하니 여호와께서 소돔과 고모라를 멸하시기 전이었으므로 여호와의 동산 같고 애굽 땅과 같았더라. 사람의 생각으로 살기에 좋은 땅, 마치 에덴 동산 같고 애굽 땅과 같은 곳을 향해서 롯은 그곳을 향해서 간 것입니다. 반면 아브라함은 이전에 애굽을 방문했던 그 경험을 통해서 사람의 생각이 중요하지 않다는 사실을 깨달았습니다. 그러므로 사람이 보기에 좋은 땅이 아니라 하나님이 약속하신 땅, 곧 가나안 땅에 머물기로 결심합니다. 그 결과 아브라함은 하나님께 더 가까이 가게 되었고 롯은 오히려 세상 사람들, 곧 죄인들에게 더 가까이 가게 되는 결과를 가져옵니다. 12절 말씀 함께 보시겠습니다. 아브라함은 가나안 땅에 거주하였고 롯은 그 지역의 도시들에 머무르며 그 장막을 옮겨 소돔까지 이르렀더라. 13절까지입니다. 소돔 사람은 여호와 앞에 악하며 큰 죄인이었더라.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아브라함의 선택에 대해서 매우 기뻐하셨습니다. 그리고 다시 한번 아브라함이 순종함으로 밟은 그 땅과 주변에 보이는 모든 땅을 주시겠다라고 약속하십니다. 17절과 18절 말씀 함께 보시겠습니다. 너는 일어나 그 땅을 종과 횡으로 두루 다녀보라. 내가 그것을 네게 주리라. 이에 아브라함이 장막을 옮겨 헤브론에 있는 마므레 상수리 수풀에 이르러 거주하며 거기서 여호와를 위하여 제단을 쌓았더라. 롯이 선택한 땅은 사람들이 보기에 좋은 땅이었습니다. 그런데 사람들에게 살기 좋은 땅이 하나님께서 주시는 축복의 땅은 아닌 것입니다. 아브라함의 선택은 사람들의 기준에서 보면 미련한 것이었습니다. 하지만 그는 하나님께서 자신의 삶을 그리고 후손의 삶을 지켜주실 것을 믿었던 것입니다. 그리고 그 믿음대로 그 땅은 그에게 축복의 땅이 되었습니다. 우리는 사람들이 원하는 삶이 아니라 하나님이 원하는 삶을 살아가야 합니다. 하나님의 뜻에 합당한 삶을 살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명하시는 것에 그것이 사람들이 보기에는 어리석어 보이고 미련해 보일지라도 하나님이 명하시는 삶, 하나님이 보시기에 기뻐하시는 삶을 선택하면서 살아가야 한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도 사람들이 보기에 좋은 삶을 선택하면서 그것에 집중하는 삶이 아니라 하나님이 무엇이라 말씀하시는가에 집중하며 하나님이 원하시는 삶을 살기에 힘쓰심으로 하나님께서 주시는 은혜와 평강과 복을 누리시는 저와 성도님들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말씀을 기억하시면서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